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더사랑교회 친구들 반갑습니다. 계속 안내 문자 때문에 세 번에 다시 찍고 있어요. 그래서 안녕 여러분들 친구들 이것만 세 번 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좀 쭉 은혜로 말씀 끝날 때까지 안내 문자가 안 오기를 좀 기대해 봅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어떻게 한 주 동안 또 잘 지냈는지 모르겠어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 어떻게 지냈나요, 여러분들? 밖에는 꽃도 피고 따뜻해졌는데 집에만 있으려니까 좀 많이 힘들죠. 집에서 공부하느라 힘들고 또 집에서 막 게임 하루 종일 하면 눈 아프고 뭐 유튜브 하루 종일 보는 것도 좀 힘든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집에만 있으니까 힘들 텐데 기지개도 좀 피고 좀 스트레칭도 좀 하고 가끔은 또 마스크 좀 쓰고 사람 없는 곳에서 또 이렇게 바람도 좀 쐬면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해보게 됩니다. 어쨌든 오늘 말씀을 또 우리가 함께 나눌 텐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함께 보시죠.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뭐 너무 많이 넘어왔어요. 이거 왜 안 움직이죠? 네, 움직이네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엇 때문에 라는 말씀의 제목인데요. 마태복음 21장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 집에서 마태복음 딱 펴고 21장 딱 펴서 1절부터 11절 함께 읽으면 되시겠어요? 같이 함께 읽죠. 시작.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누구나 한 번쯤 좀 들어본 말씀입니다. 바로 이번 주가 무슨 주일인지 아시죠? 바로 몰라요? 혹시 모르는 거 아니죠? 이번 주 무슨 주일이에요? 바로 종려주일입니다. 여러분, 종려주일인데요. 종려주일이 어떤 주일입니까? 고난주간 바로 이전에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마지막으로 이제 입성한 날을 바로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겸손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아까 겸손하게 오셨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말씀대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서 한 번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타고 바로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대로 오시고 또 그렇게 준비하게 하시고 그렇게 들어가셨어요. 바로 그날을 바로 종려주일이라고 하죠. 여러분, 그 예수님의 오심을 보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우리 9절 말씀 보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무슨 말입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바로 나의 구원자요. 바로 예수 나의 구원자요. 바로 구원자라는 말이죠. 예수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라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것을 환호하고 있어요. 군중들이 막 기뻐하고 자기의 옷을 길가에 펴기도 하고 막 호산나 다윗의 왕이여 외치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막 환호성을 지르며 종려나무가지를 흔드는 바로 그러한 장면을 여러분들이 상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화려한 모습이죠. 하지만 예수님 이 길 뒤에는 무엇이 있다라는 것 여러분 아시죠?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십자가. 바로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묵묵히 예수님은요, 사람들의 환호성 속에서 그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 누구나 십자가의 길을 가고 싶은 사람은 없죠. 어떤 사람이 십자가의 길을 가고 싶겠어요? 여러분, 십자가의 길은 무거운 길입니다. 때론 수치의 길이고요. 때론 조롱의 길이고 고통의 길이며 외로운 길이에요. 그 길을 하지만 가야 하는 것, 그것이 사명의 길이었는데 예수님이 가셨던, 바로 걸어가셨던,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십자가는 남들이 흠모할 만한, 남들이 가고 싶은 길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에요. 사명의 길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고 싶지 않은 길이지만 가야 하는 길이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러나 그 길을 어떻게 해요? 누구나 가고 싶지 아니하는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갑니다. 왜요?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요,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가셨던 거예요. 왜요? 순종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자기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가장 중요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집에만 있는데 답답하잖아요. 그렇죠? 아, 얼마나 답답해요. 그 답답함 속에서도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도 있고, 아이 몰라 나중에 공부해, 이런 시국엔 역시 게임을 해야지 막 게임하는 친구도 있고, 무슨 게임도 별로 재미가 없으니까 막 유튜브 보면서 막 세상 계속 막 유튜브 보면 뭐예요? 재밌는 게 계속 이어서 나와요. 막 계속 유튜브 보는 친구도 있고, 어쨌든 우리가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무엇을 따라갈 것인가? 예수님은요, 십자가를 따라가십니다. 왜요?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십자가를 향해 가십니다. 바로 그리고 순종하시죠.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 순종의 길, 그 십자가의 길을 누구든지 가고 싶지 않은 그 길을 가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왜 그 길을 가셨을까? 물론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있다라고 말했지만 왜 그 길을 또 가셨을까라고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왜 그 길을 예수님께서 가셨을까요? 그 길엔 누가 있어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있어요. 그 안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꼭 지키고 싶은 사람이 어디에? 십자가에 있었기 때문에 죽음에서 생명으로, 주님께서 바로 그 생명으로 인도하고픈 사람, 바로 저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가고 싶지 않은 길이지만 그 길을 아버지의 뜻을 따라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이제 이번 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돼요. 자, 여러분 조심스럽게 부탁하는 것은 고난주간만이라도 우리가 좀 핸드폰을 내려놓고, 아, 게임 어떻게 내려놔? 아니요. 게임하는 걸 잠깐 내려놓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좀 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을 이번 한 주 동안 좀 보냈으면 합니다. 예, 그럴 수 있겠죠? 예, 약속하는 거예요. 어쨌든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그 길을 가셨다라는 것이죠. 왜? 우리가 새로운 생명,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지금 우리의 상황은 어떠해요? 여러분, 코로나19 때문에 되게 바쁘죠. 모든 상황이, 모든 생활이 바뀌었습니다. 집에서 공부하는 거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저희 딸도 많이 힘들어하는데 이렇게 영상 보고 하는 것도 집중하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집에 있으니까 잘 공부하고 싶은 마음보다는 누워있거나 TV 보거나 아니면 게임, 컴퓨터 하거나 컴퓨터 게임 하거나 아니면 핸드폰 하고 싶은 마음이 더 크죠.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해요? 우리를 끝까지 우리를 지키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걸어가신 우리 예수님을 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잠깐 멈추고 하던 일을 예수님 앞에 머무는 시간을 이번 한 주 동안 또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 혹시 마스크 집에 다 있죠? 여러분들 마스크, 요즘에 마스크는 예전보단 좀 몇 주 전보단 좀 구하기 쉬워졌는데, 마스크 보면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 딱 보시면 무슨 구조예요? 대부분 4중 구조나 3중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것을 원래 잘라갖고 오려고 했는데 깜빡했네요. 원래 잘라놓은 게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고 원래 짜잔, 캐리와 친구들처럼 짜잔, 여러분들 오늘은요 마스크를 잘라볼 거예요 이러려고 했는데 제가 깜빡했어요. 어쨌든 여러분 이 보면 마스크 3중 구조로 되어 있는데 안감과 필터와 겉감으로 되어 있어요. 이 안감과 필터와 겉감으로 되어 있는데 비슷해 보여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필터 역할을 하는 것은 뭐예요? 바로 이 필터 가운데 있는 것. 이 안감도 물론 필요하죠. 자극 없이 이렇게 피부에 닿는 거니까 부직포로 되어 있다 그래요. 겉감도 필요해요. 밖으로 먼지를 차단해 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 필터는 하나라는 거예요. 비슷하게 보여도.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요 그냥 겉으로 보면 다 똑같아 보여요. 하지만 진짜 같이 보여도 진짜는 어떻게 해요? 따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필터와 같이. 여러분 필터와 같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다 필터 아니에요. 필터 같이 보여도. 필터는 바로 진짜 필터는 어려운 때 막아주는 필터. 바로 그 미세먼지를 막아주고 코로나로부터 지켜주는 그 필터. 여러분들의 믿음이요, 여러분 진짜 이 필터와 같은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가짜가 아니, 겉으로 봤을 땐 똑같아 보여요. 비슷해 보여요. 하지만 필터는 다르듯이 어려운 순간, 지금 이 예배 드리는 것도 쉽지 않고 교회 나오는 것도 참 쉽지 않은 이 시간, 여러분들 진짜 믿음을, 하나님 앞에 진짜 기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짜 아닌 진짜 믿음, 지금 바로 드러날 때인 줄 알아요. 우리의 진짜 믿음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이번 고난주간인데요. 내일부터 또 얘기하네요. 내일부터 고난주간인데요.
여러분, 집에서 기도하고 싶은 친구들 집에서 같이 함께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이번 주 고난주간이래. 우리 교회는 만약에 못 가도 집에서 기도하자. 여러분 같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 기도를 위해서 선생님과 제가 좀 돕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진짜 믿음이 어떻게 해요? 가짜가 되지 않도록 이 시간들을 통해서 믿음이 하나님 앞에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자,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자, 기억하자. 뭐를 기억하라고요? 예수님의 나를 위해서요. 끝까지 가신 그 길. 그 길은 어떤 길이었어요? 가고 싶지 않은 길이었어요. 하지만 가야 하는 길이었어요. 왜요? 그 길 위에 저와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그 길을 갑니다. 어떻게? 진짜 믿음 가지고 가고 싶지 않은 길이지만 남들이 조롱하고 남들이 우리 가운데 미련하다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이제 그 길을 갑니다. 그것은 믿음의 길이고 구원의 길이고 생명의 길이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 동안 우리가 그 길을 함께 걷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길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이 어떠한 마음으로 그 길을 가셨는지를 함께 느끼며 또 찬양하며 감사하는 시간이 바로 내일부터 고난주간, 바로 다음 주간 전까지 또한 부활하신 그 부활절까지 우리가 이어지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이번 한 주를 하나님 앞에서 잘 보내기를 또 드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바로 종려주일 가운데 그 화려함 가운데에서는 하나님 그 뒤에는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었음을 우리가 함께 봅니다. 하지만 묵묵히 그 길을 가셨던 주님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무엇 때문일까? 바로 그 길 위에는 바로 저와 사랑하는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인 줄 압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길을 함께 따라가고 우리가 기도로서 그 길을 함께 따라가며 우리가 또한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순종하셨던 그 예수님처럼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도록 가고 싶은 길이 아닌 가야 하는 길이었던 그 길을 사랑하는 친구들과 제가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길이 때로는 수치의 길이고 십자가의 길이 때로는 조롱의 길이며 십자가의 길이 때로는 고통의 길이고 외로운 길이었지만 그곳에는 생명과 사랑과 바로 내가 있기에 그 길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걸어가신 주님, 우리가 그 주님 바라보며 이번 한 주 동안 우리의 진짜 믿음을 드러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끝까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 위해 걸어가신 그 길을. 사랑하는 친구들, 이번 한 주 동안 핸드폰은 잠시 내려놓고 TV는 잠시 꺼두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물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위에서 다시 한번 그 길을 함께 걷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